예, 오늘 시간에는 각 나라에서 돌아온 야곱과 올라가시는 여호와, 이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각 나라에 사로잡혀 갔다가 야곱이 돌아오게 되고 그 야곱과 여호와께서 함께 올라가시게 됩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 각 나라에서 돌아온 야곱과 올라가시는 여호와, 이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야곱이 돌아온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예레미야 삼십 장 십 절에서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므로 나의 종 야곱아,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이스라엘아 놀라지 말라. 내가 너를 먼 곳으로부터 구원하고 네 자손을 잡혀가 있는 땅에서 구원하리니 야곱이 돌아와서 태평과 안락을 누릴 것이며 두렵게 할 자가 없으리라. 하나님의 종 야곱을 향해서, 이스라엘을 향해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내가 너를 먼 곳으로부터 구원하고 네 자손을 잡혀가 있는 땅에서 구원하리니. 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야곱을 잡혀가 있는 땅에서 먼 곳으로부터 구원하신다고 말씀을 하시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어지는 십일 절에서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라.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너를 구원할 것이라. 너를 흩었던 그 모든 이방을 내가 멸망시키리라. 그럴지라도 너만은 멸망시키지 아니하리라. 그러나 내가 법에 따라 너를 징계할 것이요 결코 무죄한 자로만 여기지는 아니하리라. 자, 그 모든 이방. 그래서 누가복음 이십일 장 이십사 절에서 그 백성들이 모든 이방에 사로잡혀 간다고 말씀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그 모든 이방을, 하나님의 백성들을 사로잡아갔던 그 모든 이방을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게 되고 하나님의 백성 야곱을 돌아오게 하시게 됩니다. 그래서 이어지는 말씀에서 그러나 내가 법에 따라 너를 징계할 것이요 결코 무죄한 자로만 여기지는 아니하리라. 하나님께서 야곱을 징계하시고 무죄한 자로만 여기지는 않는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돌아오는 야곱은 계시록 육 장에서 하나님께로부터 징계를 당하게 됩니다. 그 징계가 바로 사분의 일이 죽임을 당하는 큰 환난이 되겠고, 그 큰 환난에서 하나님의 백성 야곱이 고난을 겪게 됩니다.
또 같은 말씀으로 예레미야 사십육 장 이십칠 절에서 내 종 야곱아 두려워하지 말라. 이스라엘아 놀라지 말라. 보라, 내가 너를 먼 곳에서 구원하며 네 자손을 포로된 땅에서 구원하리니 야곱이 돌아와서 평안하며 걱정 없이 살게 될 것이라. 그를 두렵게 할, 두렵게 할 자 없으리라. 또 이어지는 이십팔 절에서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 종 야곱아 내가 너와 함께 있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흩었던 그 나라들은 다 멸할지라도 너는 사라지지 아니하리라. 내가 너를 법도대로 징계할 것이요 결코 무죄한 자로 여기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하나님의 백성 야곱을 향해서 너를 흩었던 그 나라들, 백성들을 흩었던 그 나라들은 멸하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나라들이 바로 모든 이방, 계시록 육 장 다섯째 인에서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심판하여 우리 피를 갚아달라고 할 때 그 땅에 거하는 자들, 자, 그들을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게 됩니다. 그래서 그 이방을 심판하시고 백성들을, 야곱을 구원하시게 되는데 그 야곱을 반드시 징계하신 후에 구원하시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 야곱을 반드시 징계하신 후에 구원하시게 된다는 것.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야곱을 먼 곳에서 구원하시고 포로된 땅에서 구원하시게 되는데 그때가 바로 계시록 칠 장, 계시록 칠 장에서 그 야곱이 돌아오게 됩니다. 그래서 계시록 칠 장 구 절에서 이 일 후에 내가 보니 각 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방언에서 아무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나와. 자, 이 아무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나오게 되는데 이들이 바로 포로된 땅에서 먼 곳에서 돌아오는 야곱, 그 야곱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그들이 다시는 주리지도 아니하며 목마르지도 아니하고 해나 아무 뜨거운 기운에 상하지도 아니하리니. 자, 그들이 주리지도 아니하고 목마르지도 않는 것, 이것이 바로 야곱이 돌아와서 평안을 누리는 것.
야곱이 돌아와서 걱정 없이 살게 되는 것. 그들이 주리고 어, 목마름 속에 고통을 당했다가 그들이 다시는 주리지도 않고 어, 목마르지도 않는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야곱이 돌아와서 평안하며 걱정 없이 살게 될 것이라. 그를 두렵게 할 자 없으리라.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 야곱을 모든 이방 민족 위에 영화롭게 하시게 됩니다. 그래서 시편 사십칠 편 삼 절에서 여호와께서 만민을 우리에게, 나라들을 우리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시며 우리를 위하여 기업을 택하시나니 곧 사랑하신 야곱의 영화로다. 자, 만민을 우리에게, 나라들을 우리 발 아래, 바로 야곱의 발 아래 복종하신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바로 각 나라에서 그 큰 환난에서 나오는 셀 수 없는 큰 무리의 발 아래 그 이방을 복종하게 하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여호와께서 만민을 야곱에게, 야곱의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시게 되는데 그 말씀이 이사야 십일 장 십사 절에 나타나 있습니다. 그들이 서쪽으로 블레셋 사람들의 어깨에 날아앉고 함께 동방 백성을 노략하며 에돔과 모압에 손을 대며 암몬 자손을 자기에게 복종시키리라. 자, 그들은 바로 돌아오는 야곱, 각 나라에서 나오는 그 큰 환난에서 나오는 그 큰 무리가 되겠고, 어, 이들이 서쪽과 동쪽으로 어, 이방을 어, 노략을 하고 이방에 손을 대고 그 모든 어, 이방의 자손을 자기에게 복종시키게 됩니다. 왜냐하면 여호와께서 만민을 야곱에게, 나라들을 야곱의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돌아온 야곱, 돌아오는 야곱이 이 영화를 누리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 돌아온 야곱, 그 돌아온 야곱이 함께 모여서 올라가게 됩니다. 호세아 일 장 십일 절에서 이 유다 자손과 이스라엘 자손이 함께 모여 한 우두머리를 세우고 그 땅에서부터 올라오리니 이스라엘의 날이 클 것이미로다. 자, 유다 자손과 이스라엘 자손은 돌아온 야곱, 그들이 함께 모여서 그 땅에서부터 올라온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한 우두머리는 바로 독생자, 그 독생자와 함께 그 땅에서부터 올라오게 된다는 것. 이때가 바로 계시록 칠 장의 끝부분, 계시록 칠 장의 마지막에서 올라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때 하나님께서는 그 백성들과 함께 올라가시게 됩니다. 그래서 만군의 여호와께서는 독생자 안에, 바로 한 우두머리 안에 계셔서 백성들로부터 영광을 받으시게 되고, 그래서 시편 사십칠 편 오 절에서 하나님께서 즐거운 함성 중에 올라가시며 여호와께서 나팔 소리 중에 올라가시도다. 여호와께서 올라가신다고 말씀을 하고 있고, 하나님께서 즐거운 함성 중에 올라가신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즐거운 함성은 바로 야곱이 내는 함성, 그 함성 중에 하나님께서 올라가시게 됩니다. 그래서 여호와께서 나팔 소리 중에 올라가시는 것은 유다 자손과 이스라엘 자손이 함께 모여서 그 땅에서부터 올라올 때 올라가시는 것. 그래서 지금 믿고 순종하는 자들은 야곱의 환난에 들어가지 아니하고 먼저 영생을 누리게 됩니다. 한 사람이 믿고 순종하면 자기와 자기의 온 집이 살아서 영생에 들어가게 됩니다. 이 복된 자리에 꼭 들어가기를 축원합니다.